자, 지난 시간에 이어서 수업을 진행하면은 휘도 증가 계수, 이걸 보면은 이 말 자체가 이제 brightness gain이니까 이제 밝기가 얼만큼 증가하는지 그걸 나타내는 거예요. 자, 밝기의 증가는 뭐죠? 입력 형광면과 이 출력 형광면과의 관계를 얘기하는 거겠죠. 휘도 증가 계수. 자, 영상 증배관의 휘도 증가 계수 평가. 휘도 증가 계수라고 하고, 그 다음 변환 계수와 축소인자, 이것들이 영향을 미쳐요. 그 다음에 유량 증가 인자라는 게 있어요. 자, 휘도 증가 계수는 앞에서 얘기했듯이 재래 투시용 형광지와 영상 증배관의 출력 형광면의 빛이 밝기를 비교한다. 그래서 투시 형광지의 밝기 분의 이제 영상 증배관의 밝기. 자, 얘는 이제 형광지니까 scintillator란 얘기예요, 그냥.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II 튜브 쪽에서 보면은 입력 형광면이 scintillator로 구성되니까 그 정도로 이제 편하게 생각을 하면 되고, 여기서 얘기하는 내용은 과거 II 튜브가 나오기 전과 비교해서의 뭐 어느 정도 밝기로 증가되는지 뭐 이걸 얘기하는 건데, 뭐 크게 뭐 의미는 없을 것 같아요. 그 다음에 변환계수, 입사하는 X선량 대 출력 형광면 밝기의 비. 자, X선이 얼만큼 들어왔을 때 출력 형광면에서 이제 밝기가 어느 정도 형성이 되는지 그 얘기예요. 변환계수는 입력 X선 노출량분의 출력 빛의 밝기. 자, 얘는 일단 무시하고, 그 다음에 축소인자와 유량 증가인자. 앞에 II 튜브의 구조에서 보면은 여기 간단히 다시 그리게 되면, 자, 이렇게 입력 형광면이 있고, 여기 입력 형광면 하고 출력 형광면 이렇게 돼 있죠.
자, 여기서 이제 보면은 축소인자는 입력 형광면의 면적과 출력 형광면의 면적의 비, 그러니까 이 면적 대 이 면적의 비라는 얘기예요. 축소인자는. 그래서 이제 식으로 보면은 입력 형광면의 면적 나누기 출력 형광면의 면적. 자, 봅시다. 여기에서 만들어진 빛이 그대로 여기로 간다고 치더라도, 자, 여기 이 면적에서 발생한 양이 이 작은 면적으로 가니까 어때요? 면적의 비율에 따라서 이 출력면의 이제 밝기에 영향을 미치겠죠. 그 다음 유량 증가 인자는 입력 형광면에서의 광자 발생량과 출력 형광면에서의 광자 발생량의 비. 그래서 유량 증가 인자는 출력 형광면 광자수 나누기 입력 형광면 광자수 이렇게 돼요. 그래서 이제 총 휘도 증가 계수라는 게 있는데, 총 휘도 증가 계수는 축소인자 곱하기 유량 증가 인자 이렇게 형성이 돼요. 얘네들은 이제 변환계수, 뭐 휘도 증가 계수, 그 다음에 축소인자, 유량 증가 인자, 그 다음에 총 휘도 증가 계수, 이런 내용들은 학생들이 나중에 시험 칠 때 알고 있어야 될 거예요. 아, 내 시험 말고 저기 국시 볼 때. 자, 영상 증강장치에 이제 변조 전달 함수 MTF 얘기예요. MTF. 자, MTF니까 뭐예요? 구성면, 구성 요소들 모두의 성능을 다 평가한다는 얘기겠죠. 그래서 여기 보면 입력면의 MTF, 그쵸? 입력 형광면의 MTF, 그 다음에 전자렌즈의 MTF. 순서대로 이렇게 보면은 그림을 계속 반복해서 그려야 되네. 자, 구성을 보면은 입력 형광면, 그 다음에 전자렌즈, 그 다음에 출력 형광면. 자, 얘는 뭐죠? 들어온 X선에 의해서 상이 얼만큼 잘 맺혀지느냐. 즉, 이 입력 형광면에서 이제 X선에 의해서 발생하는 빛이 얼만큼 선명하게 발생하느냐, 이 얘기고, 입력면의 MTF는. 그 다음에 두 번째, 이 집속 렌즈 있죠. 이 전자렌즈. 얘네가 여기서 발생한 전자를 얼만큼 고스란히 여기로 잘 보내느냐, 이 성능을 얘기하는 거죠. 그 다음에 출력면, 출력 형광면의 이제 그 특성, 그 MTF가 이렇게 각각에 있어서 얘네들을 다 합치면은 어떻게 되죠? 얘네를 다 합치면은 이렇게 II 튜브의 MTF가 나온다. 자, 얘네들 합치는 거는 학생들한테 예전에 이런 경우 가령 이제 총 MTF는 구성 요소 여기 같은 경우 세 개로 이렇게 이제 구분을 해놨는데 각각의 MTF의 곱이죠. 각각의, 얘는 필요 없으니까 각각의 MTF의 곱의 형태로 이렇게 표현이 돼요. 그래서 최종 결과물은 다른 것들에 비해서 이제 성능이 낮아지는 결과가 나오죠. 이렇게. 그래서 최종은 항상 제일 낮은 값, 이게 최종이 되는 거예요. 그 다음에 이제 가변시야, 이거는 뭐냐면은 얘 구조를 이렇게 계속 생각을 해봐야 돼요. 전자레인지 전극 전압을 변화시킴으로써 상의 축소율을 변화시킬 수 있음. 자, 여기에 이제 이쪽에 이제 양극 있죠. 전자레인지의 양극이 여기 있는데, 이렇게 그냥 대략적으로 그릴게요. 여기 관전압을 조절하면은, 여기 전압을 조절하면은 얘가 여기 너무 앞에다 그렸다 이거.
이렇게 렌즈의 양극이 이렇게 있으면은, 자, 저 전압을 조정함에 따라서 뭐가 변하냐면은 초점이 이렇게 형성될 수도 있고 이 위치에 형성이 될 수도 있고 아니면은 이 위치에 형성될 수도 있고 아니면은 이렇게 앞쪽으로 이제 초점이 형성될 수도 있어요. 이 전압을 조정함으로써. 그러면은 초점이 여길 때, 여길 때, 여길 때 상이 어떻게 보일까요? 예를 들어 이 보라색 초점, 이때는 상이 굉장히 작게 형성이 되겠죠. 상이 되게 작게 형성이 될 거고, 파란색 초점일 경우에는 상이 적절하게 형성이 될 거고, 노란색일 때는 결국은 이제 출력 형광면은 요 사이즈니까 노란색일 때는 뭐 마찬가지로 상이 여기에만 형성이 되는데, 문제는 이제 배율, 상의 크기가 초점이 앞으로 갈수록, 이렇게 앞으로 갈수록 상의 크기가 커지죠. 그러니까 확대율이 커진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축소율이 작을수록 높은 MTF를 나타냄. 그래서 선명하게 잘 보인다는 얘기예요. 그 다음 잡음. 자, 잡음 특성. 자, 여기에서도 마찬가지로 X선 양자 잡음이 발생하고, 그 다음에 입출력면의 구조에 의해서 발생하는 잡음. 이거 같은 경우에는 밝기가 균등하지 않다는 얘기예요. 그 다음에 광전 음극면의 열잡음. 자, 광전 음극이 뭐죠? 빛이 들어가서, 그래서 여기 광전 음극면이 있으면 여기서 전자가 튀어나오는데, 자, 광전 음극면 내부에 있는 전자가 얘 자체의 온도에 의해서도 튀어나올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제 보통 이제 열 잡음이라고 하고 이런 것들은, 이런 현상을, 열잡음은 거의 모든 장치에서 다 존재해요. 거의 모두가 아니라 모든 장치에서 다 존재한다고 봐도 돼요. 자, 구조잡음은 입출력면의 구조를 균일하게 하여야 함. 자, 이거 같은 경우에는 어떤 의미로 이용이 됐냐면, 이제 입력 형광면이 형광물질이 이렇게 두께가 똑같이 이렇게 형광면이 이렇게 이제 섬광체가 이렇게 도포가 돼야 되는데, 가령 이 그림처럼 이쪽은 두껍고 이쪽은 얇고 뭐 이러면은 이로 인해서 이제 두께 차이로 인한 이제 잡음이 발생하겠죠. 그다음에 열잡음은 광전 음극면 재료를 적절한 것으로 선택해서 가급적 가능하면은 열이 많이 발생하지 않는 물질을 사용하는 게 좋겠죠. 그 다음에 X선 양자 잡음, 얘는 해상도가 높을수록 크고 시간 응답이 느릴수록 작다. 이거는 이제 이거는 좀 그런 경향이 있어요. 이 내용은 조금 애매한 게, 자, 해상도가 높으면은 뭐죠? 해상도가 높으면은 이런 점 하나 이렇게 찍힌 것들도 눈에 들어오겠죠. 해상도가 높으면 이런 점 하나씩 찍힌 것도 눈에 들어온단 말이에요. 근데 해상도가 낮으면 얘네들이 살짝 뭉개져서 이렇게 나타나죠. 이렇게 뭉개져서 보이죠. 그런 얘기고, 그 다음에 시간 응답이 느릴수록 작다. 이거는 자, 어느 순간에는 여기서 하나 튀었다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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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식으로 되면 어때요? 얘네들이 각각 구분이 되는데, 이제 얘네가 빠른 시간, 그 영상 획득 시간이 빠르면은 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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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 따로따로 보이는데, 영상 획득 시간이 느리게 되면은 얘네가 뭉쳐져서 이렇게 보이겠죠. 획득 시간이 느려지면은. 그래서 이 얘기가 있는 거예요. 결국 잡음은 잡음인데 그 뭐지, 표현을 이렇게 해놓은 것 뿐이에요. 그 다음에 감도가 높을수록 크고, 감도가 높을수록 크고, 감도가 높을수록 이런 영향을 더 많이 받죠. 그 다음에 형광면의 양자 변환 효율이 높을수록 작다.
자, 이 경우에는 그 뭐죠? 어떻게 보면 되나, 이제 그 빛의 양이 많아지면 많아질수록 양자 변환 효율이 높다는 얘기는 입력 형광면에서 X선이 들어가서 만들어지는 빛의 양이 많아지면 많아질수록 이런 현상이 덜 일어나겠죠. 얘네 이 양자 반점은 항상 그 뭐지, 선량이 부족할 때 이렇게 발생하는 거로 생각을 하면 되니까, 그러니까 양이 많아졌다는 얘기죠. 이거는 변환 효율이 높다는 얘기는. 그리고 이제 추가적으로 이제 자, II 튜브 내에서 약간의 가스 분자가 잔류하기 때문에 II 튜브는 구조적으로 이렇게 돼 있잖아요. 이 튜브인데 이 안에 진공 상태를 유지해야 되겠죠. 진공 상태를 유지를 못하면 어떤 일이 벌어지냐면은, 자, 가스 분자가 잔류하기 때문에 전자의 밀도가 집중되는 양극 부근에서는, 자, 전자의 밀도가 집중되는 양극 부분에서는, 자, 이쪽에, 자, 기본적으로 이렇게 이제 전자가 이렇게 모이죠. 전자가 이렇게 광전면에서 이제 출력 형광면 쪽으로 이렇게 전자가 이제 가속이 되는데, 이 그림을 바탕으로 생각을 해보면 잔류가스 분자가 이 전자가 이렇게 진행하면서 이쪽에 전자 밀도가 높기 때문에 이쪽에 있는 가스는 전자에 의해서 전리되는 확률이 훨씬 높아져요. 이쪽에 전자 양이 많아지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 여기서 이제 전리 현상이 벌어지면은 전리 현상이 이렇게 전리가 됐다. 그러면 하나는 플러스, 하나는 마이너스. 얘는 뭐 전자고 플러스는 이제 양이온이죠. 그래서 전리된 이온은 전계에 의해서 가속이 되고, 전자는 이리 달려가니까 얘는 발생한 위치에서 이렇게 가겠죠. 근데 자, 양자 같은 경우에는, 자, 얘 같은 경우에는, 자, 이쪽이 플러스고 이쪽이 마이너스니까 플러스 이온 같은 경우에 1이 끌려간단 말이에요. 1이 끌려가. 플러스 이온.
자, 그래서 전리된 이온은 전계에 의해 가속되어 광전 음극면의 중심 부근과 충돌하여, 자, 여기 플러스 이온이 이렇게 해서 광전 음극면의 중심부에 충돌을 하면은, 자, 플러스 이온은 무게가 굉장히 크죠. 전자에 비해서 어마어마하게 크죠. 그럼 얘가 가속돼서 가서 부딪히면은 꽤나 많은 에너지를 전달하게 된단 말이에요. 그래서 다수의 2차 전자가 방출하고, 여기서 발생한 2차 전자는, 여기서 발생한 2차 전자들, 여기서 발생한 2차 전자들은 다시 그대로 가속이 되죠. 이렇게. 그래서 2차 전자는 정전 렌즈의 작용으로 출력 형광면의 중심 부분에, 자, 얘가 가운데서 발생한 애라, 자, 전리가 가운데서 발생을 하고, 그쵸? 초점 부근에서 발생을 하고, 여기서 발생한 이온이 끌려가게 되면은 이 광음극의 가운데 부분으로 끌려가겠죠. 그래서 광음극의 가운데 부분에서 2차 전자가 발생하면은 가운데에서 이제 발생한 전자니까 다시 또 가운데로 또 끌려가겠죠. 그럼 가운데로 끌려가서 최종 이 출력 형광면의 가운데 가서 부딪히게 되죠. 이렇게 해서 여기서 이제 빛이 이렇게 나오게 되죠. 그렇게 되면은 이제 가운데 부분이 이 전리된 이온에 의해서 발생한 전자에 의한 영향을 많이 받기 때문에 가운데 부분이 밝게 나타난단 말이에요. 그래서 중심 부분에 휘점을 만든다, 밝은 점을 만든다, 이렇게 보면 돼요. 자, 기본적으로 이 내용은, 자, 전자밀도가 이제 초점에서 가장 높기 때문에 초점에 있는 가스들이 이제 전리가 될 것이고, 그 전리된 이온은 다시 가운데, 초점은 가운데 있으니까 가운데에서 전리된 이온은 다시 그 광음극의 가운데 부분으로 날아갈 것이고, 거기서 2차 전자를 만들고, 그 만들어진 2차 전자는 가운데에서 만들어진 거기 때문에 다시 또 가운데로 가속이 돼서 출력 형광면의 가운데 부분에 이제 집중적으로 날아갈 거예요. 그렇게 되면은 이 전리현상으로 인해서 가운데 부분의 밝기가 추가적으로 밝아진다는 이런 얘기예요.
그 다음에 이제 대조도, 왜곡, 균일성의 저하와 관련해서 대조도 저하 요인은 입력 형광면의 빛이 관내에서 반사되고, 자, 입력 형광면의 빛이 관내에서 반사가 된다. 그러면은 다시 광전 음극면으로부터 전자를 방출시켜 출력 형광면의 포그를 일으킨다. 그 다음에 II관의 내벽이나 전극으로부터 산란전자가 방출되고 이것이 출력 형광면의 포그를 일으킨다. 그래서 이제 출력 측 유리창, 광학계 등의 광산란, 반사, 굴절 등에 의해서 대조도도 저하된다. 그래서 반사 방지 처리 및 얼룩을 주의해야 한다. 이런 얘기가 있고, 입력창으로부터 발생하는 산란 X선에 의한 대조도 저하가 일어나고, 지금 대조도 저하 요인 중에 사실 이 내용들은 학생들이 이렇게 상상을 해봐요. 얘네는 어쩔 수 없이 그냥 발생하는 거고, 입력창은 산란이 적은 티타늄판으로 뭐 대체한다 뭐 이런데, 그 외에 산란선, 자, X선 영상에서는 대조도에 영향을 미치는 거는 가장 큰 게 산란선이죠. 그래서 우리가 그리드도 사용을 한단 말이에요. 이 위에 내용은 무슨 내용이냐면은, 그림 그리기가 II 튜브가 이렇게 입력 형광면, 출력 형광면 이렇게 있으면은, 자, 여기서 빛이 이런 식으로 발생한단 말이에요. 빛이 이렇게 발생하는데 얘네들이 어때요? 여기 존재하는 게 뭐냐면 이게 광음극이잖아요. 광음극. 그럼 자, 이 광음극은 빛이 들어오면은 전자로 만드는 거야. 그래서 여기서 만들어진 빛이 그대로 자기 위치로 가서 다시 또 돌아오면은 크게 문제는 안 될 것 같은데, 문제는 이게 이 내부에서 빛이 만들어지는 게 이쪽 방향으로 그대로 만들어지지 않죠. 사방으로 이렇게 튀죠.
그러면 여기 가서 이렇게 가면은 원래 자기가 있던 자리가 아닌 다른 위치에서 전자를 형성을 하게 되죠. 그래서 얘는 원래 위치가 아닌 다른 위치에 다시 형광을 만들게 돼요. 형광. 이런 이유 때문에 이것이 출력 형광면에 포구를 일으킨다. 이 얘기가 방금 전에 내가 설명했던 내용이에요. 그 다음에 왜곡도 발생 요인. 잠깐만. 이거는 다음 시간으로 쪼갤까? 아니면 계속해서 다음 시간 계속해서 해버려야 되겠다. 우선 쪼개고.